어, 되네. 유튜브 끊었고요. 반갑습니다. 어, 힘들어. 어, 역시 주말은 힘들어요, 여러분. 네. 심지어 이번 주에는 금요일날도 빨간 날이었어가지고, 씨, 주말 출근 두 번이야. 아, 나 출근 힘듭니다. 예. 그나마 어제는 다행히도 경기가 속을 안 썩였어요. 예, 둘 다 푸근하게 오버 찍어주면서. 예. 아, 오늘도 그런 상큼 발랄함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틀 연속 국내, 국내 경기에 그딴 걸 바라는 건 무리겠죠. 뭐 억지로라도 뽀록이라도 한 골 차라도 들어오길 바랍니다, 오늘은. 예. 휴. 소노 대 정관장. 일단 뭐 소노가 아마 오늘 경기까지도 서머스가 사실 뭐 있어도 별로 쓸모는 없긴 하지만 뭐 서머스가 뭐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은가 봐요. 예. 뭐 태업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늙어서, 예, 부상이 한번 오면은 여파가 좀 있는 것 같아. 근데 뭐 오누아쿠만 정상적으로 뛸 수 있으면 상관은 없습니다. 오누아쿠 뭐 저번 경기 약간 뭐 발목까지 돌아갔다고 해서 확실히 조금 뭔가 조금 약간 뭐랄까 뛰는 거나 슛하는 게 약간 조금 이질감은 있지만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.
이천일 아울렛님 별풍선 오십칠 개 감사합니다.
예. 그리고 가장 문제는 저 경기는 초반에 파울 트러블이 걸려가지고, 예, 너무 아무것도 못했죠. 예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은 또, 예, 인간 창성, 인간 천적인지 몰라도, 예, 모비스랑 하면 또 게임이 신기하게 잘 됩니다. 뭐 이정현이야 뭐 원래 잘한 것 같지만 나머지 새끼들도 신기하게 잘 넣어줘요. 뭐 김지우가 석점 네 방 넣었는데 뭐 어떡합니까? 특히나 또 오늘 안양 이런 때는 또 뭐 전성현이 나오고 하면은, 예, 조금이라도 나아요. 무조건 말하죠. 전성현이 있는 게 공격은 당연한 거고 수비도 어쨌든 간에 뭐 뚫리긴 하지만 애초에 생각해보면 지금 뭐 김진유도 없고 이러니까 뭐 스페어로 끼워 넣을 전문 수비수도 없어요, 사실은. 지금 엔트리 후달리는 시점에서 아 뭐 백지웅 이런 애들 볼 바에는 전성현 보는 게 낫잖아요. 예. 현실적으로 지금 폼에서 오누아쿠, 이정현, 전성현 삼각 편대만 딱 구축될 수 있으면 소노는 생각보다 셉니다. 정관장은 뭐 엘지한테 뭐 삼, 사십 점 차로 쳐발리는 거 보세요. 이 새끼들 가망 없어요. 그나마 홈입니다, 오늘은. 원정보단 나을 거예요, 그나마 정관장이. 예. 근데 소노가 올해 정관장 상대로는 한 번도 안 졌습니다. 저 전력으로 승률 백 퍼센트다? 신기한 거예요, 사실. 예. 현실적으로 정관장이 그만큼 못한다. 예. 관장이 cute. 예. 현실적으로 오늘도 소노가 차라리 기대할 부분이 더 있지. 예. 관장이도 뭐 슬슬 연패 끊, 뭐 상훈 페퍼도 끊었고 손보도 끊었고 한데 관장이도 뭐 연패 끊을 수 있겠죠. 하지만 but 이 새끼들은 원정 연패가 있기 때문에 끊을 거면 원정에서 다시 끊으세요. 두 번 끊으면 안 됩니다. 한 번에 한 번에 원터치로 탁 끊어야 되기 때문에, 예. 현실적으로 어, 이 새끼들은 별 가망이 없다. 예. 솔직히 말해서 오누아쿠한테 파울 트러블을 매겨줄 만한 새끼가 없습니다. 예. 저번에 모비스 때는 막 프림이나 해가지고 어떻게 씨발 파울 작을 뭔가 좀 진짜 포스트에서 붙여낸다는 마인드가 있었는데 얘네한테 솔직히 말해서 카터 나와도 그래서 오누아쿠가 파울을 그렇게 많이 할 구간이 없어요. 포스트로 치고 들어갈 새끼들이 없는데 뭐 이종현이 할 겁니까 그거? 씨발. 그래서 오누아쿠가 뭐 체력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. 예, 쉬고도 왔으니까 삼십오 분 이상은 뛰지 않을까? 예. 뭐 그러면 나는 게임 큰 지장 없다 봅니다. 예. 막말로 모비스랑 할 때는 국내 선수만으로 거의 한 이십 분 뛰었어요. 그러고도 이겼는데 뭐. 아, 이 경기는 소노마에는 오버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전성현이 나와주면은 항상 말하지만 상대도 공격은 쉽다. 예. 수비도 씹창나지만. 예. 그 다음에 엘지 대 케이티. 케이티가 어제 연승이 끊어졌죠. 예. 다행히도 케이티 승으로 안 가고 오버로 가서 다행이지. 예. 솔직히 말해서 너무 좀 어제는 방심을 했습니다. 마지막에 좀 신을 냈어요. 말 그대로. 예. 좀 적당히 그냥 했으면은 이겼을 텐데 십몇 점 차 벌어지니까 지들도 이겼다 생각해서 약간 즐겜 모드로 몇 번 깝쳤어요. 특히 베스가. 예. 근데 벌 받았죠 바로. 예. 그래도 케이씨씨가 저 새끼들 다 제가 항상 말하죠. 개막전에 우승 후보 일 순위였습니다. 슈퍼팀이에요. 진짜 지금은 병신이지만 그래도 한때 슈퍼팀이었습니다. 예. 한방 화력은 있어요. 예. 현실적으로 예, 케이티가 어제는 좀 조짜만 게임을 했고 오늘은 벌 받았기 때문에 다시 정신 차려야죠. 심지어 홈인데. 예. 엘지도 뭐 마레이 복귀하고 나서 나쁘지 않지만 뭐 첫 경기가 정관장이라서 변별력이 없습니다. 그리고 그 경기에서 거의 백 점 가까이 박았기 때문에 오늘도 엘지가 그렇게 다득을 해줄 거란 생각은 아니에요. 예. 뭐 그래서 라인업은 솔직히 둘 다 전력은 좋습니다. 근데 결국 베스 마레이가 서로를 못 막기 때문에 예. 나머지 국내 선수들의 수비 능력치만 봤을 때는 케이티가 좀 더 나은 것 같다. 어, 어제 한희원도 약간의 부상이 있었지만 마지막에 나온 거 보면 괜찮은 것 같고 허훈도 좀 지금 관리를 많이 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있는 게 확실히 커요. 허훈도 그 짧게 뛰는 와중에도 시불에 조율하고 석점 세네 박씩 받고 하면 상대 입장에서는 안 막을 수도 없고 저 새끼를 시불에 예. 예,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탈압박을 많이 준다. 솔직히 제가 항상 말하죠. 아픈 허훈이 건강한 정성우보다 낫습니다. 근데 정성우도 뭐 요새 나쁘지 않게 해주긴 해요. 에프에이 로이드인지 몰라도. 그럼 다시 말하면 그래도 건강한 최성모, 건강한 최창진보다는 예, 발목까지 돌아간 허훈이 백 번 낫거든요.
센트럴파크 별표 별표님 이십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심지어 발목까지 넣고 코뼈 날아간 허훈인데 예. 이거는 예, 사실 성립이 안 된다. 그리고 어제 한번 혼났기 때문에 예, 베스가 오늘은 좀 열심히 해주지 않을까 예, 생각을 합니다.
피디 상훈님 동영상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뭐 열심히 안 했다는 건 아니고 어제도 어제도 약간 좀 겁마 플레이를 좀 몇 개 했어요. 마지막에. 예. 예. 당연히 뭐 역전 당할 줄 몰랐겠지. 예. 근데 인생은 모르는 겁니다. 스포츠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. 예. 현실적으로 케이티가 오늘은 좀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케이티 승에 오버하겠습니다. 이것도. 예. 이것도 서로가 서로를 약간 용병들이 억제가 잘 안 되는 구조기 때문에. 예.
어, 배 아파. 씨발, 오늘따라 이렇게 속이 안 좋냐. 어우 쉣. 빨리 일 끝내고 퇴근해야겠네. 어우, 오 shit the fuck. 케이씨씨 대 에스케이. 에스케이가 안영준까지 복귀는 했는데 그 아직 그 특유의 에스케이 특유의 빠른 농구는 맛이 없습니다. 예. 현실적으로 뭐 오재현도 요새 달려주고 있긴 하지만 확실히 그건 김선형이 좀 제일 중요한 키 역할인 것 같다. 예. 에스케이가 참 라인업은 이제 나쁘지 않고 강한데 확실히 에스케이가 좀 올해 그 동아시안컵 그런 것까지 하고 오면서 이게 체력이 좀 후달리는지 몰라도 경기 특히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서 템포 다운을 너무 많이 시켜요. 예. 분명히 더 강한 공격 자원이 있고 속공을 해도 되지만 약간 체력적으로 후달리는 게 느낌이 온다. 예. 너무 씹지공, 특히 <laughs> 최원혁이 공 잡았을 때 이십 초 쓰고 들어갑니다. 짜증날 정도로. 오버충인 제 입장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요. 예. 특히 상대하는 케이씨씨도 마찬가지예요. 이 새끼들 어, 요새 그 빅 라인업 자, 최준용까지 복귀하면서 예, 원래 자기들이 추구하던 빅 라인업 예, 허웅 하나 깔아놓은 다음에 송교창, 이승현, 최준용 거기에 라건아. 예, 그래서 그걸 하니까 handler가 없죠. 하다가 게임 답답하면 가끔 가다가 뭐 이호연이 깔짝깔짝거리긴 하지만 이 ball handler, 그러니까 최준용의 패싱 능력을 믿고 하는 거죠. 예, 허웅도 어쨌든 간에 뭐 슈팅 가드지만 듀얼 가드고 약간 포인트 가드는 안 되지만 그래도 둘이 합치면 일 점 일 인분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족같은 기대감에서 나오는 라인업인데 어쩌면서 그거 별로 재미 못 봤거든요, 냉정하게. 그래도 그걸 해야지 사실 센 팀이 됩니다. 예. 완벽한, 그러니까 허웅이 볼 핸들링 능력이 됐으면, 허웅이 아니라 허훈이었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풀 지장 없이 디비랑 똑같은 라인업이거든요. 예. 현실적으로 케이씨씨가 예, 되도 않지만 그래도 그게 최고 강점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 지랄한다 보면은 생각보다 게임이 쿰척쇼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예. 예, 솔직히 말해서 준용이가 잘하지만 약간 준용이도 겉멋, 솔직히 말해서 겉멋 옵션이 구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. 어, 솔직히 말해서 이 각을 만들려고 하는 새끼들은 느려요, 대체적으로. 예. 자연빵이 아니기 때문에 예. 완벽한 찬스를 만들고 줘야 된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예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생각보다 점수는 안 들어갈 수 있다. 예. 케이씨씨랑 에스케이가 따로따로 국밥이면은 둘 다 뭐 솔직히 팔, 구십 점 찍는 게 어렵지 않은 팀들이지만 예. 같이 만났을 때는 서로가 사이즈가 비슷하다 보니까 빅 맨들도 많고 예. 약간 쿰척쇼의 냄새가 난다. 예. 이 경기는 케이씨씨 프렌에 언더하겠습니다. 예. 물 한 모금 마셔주면서 그 다음에 삼화 대 오케이. 여기 뭐 나락전이죠. 예, 요새 남배가 니가 가라 하와이입니다. 예, 다 고만고만한 팀들인데 서로 씨발 삼 등 준다 그러는데도 안 먹어요. 예. 삼, 사 등까지 니가 가라 하와이 메타라고 했기 때문에 예. 삼화는 지금 나락 갔습니다. 손보한테 따였죠. 예, 할복해야 됩니다. 제가 물론 그날 손보 역배를 찍긴 했지만 예.
제가 진짜 질 줄은 몰랐어요. 예, 진다면 여기다라고 했지. 예. 근데 진짜 졌어요. 예, 니들은 이제 할복하시면 되고요. 예. 그래서 옥저는 갈 길이 바쁩니다. 예. 그래서 레어 원툴이긴 해도 그 원툴이 세잖아요. 예. 현실적으로 사마도의 최요수반이 원툴이었는데 뭐. 예. 근데 사마는 약간 이제 슬슬 거품이 빠져가는 단계고. 예. 아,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. 또 이또이 할 것 같은데. 예. 이게 약간 그래도 기분이가 다르잖아. 기분이가. 승점 몇 점 차이지? 어, 이제는 솔직히 좀 멀어요. 예, 삼화 입장에서는 뭐 네 경기 남아서 아직 모르긴 합니다만, 솔직하면서 거의 일단 전승을 하고 전, 올 승점 삼 점을 박아야 되는데 그럴 팀이 아닙니다. 삼화가 디티디 디티디 신나는 노래. 예. 이 다운팀 다운을 이미 먹었기 때문에, 예. 그냥 가는 길에 그냥 곱게 그냥, 예. 옥저가 삼 등 찍는 게 낫다. 예. 이게 약간 사람이 의욕이 떨어지는 단계가 되면은 경기력이 안 나와요. 예. 역겹지만 록저승을 보겠습니다. 이런 경기는. 예. 뭐 소점에서 언더오버는 삼화가 손보한테 지는 비용신이라서 처발릴 것 같지만 생각보다 비비다질 것 같거든요. 그 국배 종특상. 예. 하지만 역배가 떠도 놀랍진 않지만 어. 쉽새끼들 왜 이렇게 이따구로 하는데 손보한테 진 거지 하는 느낌이 드는 게 원래 국내 경기입니다. 예. 귀신같이 비비다질 것 같아요. 예. 마에는 좀 위험할 수도 있다. 예. 그 다음에 페퍼 대 지에스. 숫자에서 핸디랑 언더오버 보면서 살짝 기분이 더럽거든요. 어. 아이비케이한테 이미 한번 당했어요. 예, 아이비케이한테 한번 당해가지고 제가 그날 아이비케이 대 페퍼 경기도 아이비케이 배당이 말이 안 된다고, 폼푼이 다쳤는데 어떻게 아이비케이가 페퍼랑 붙는데 일 점 일 배가 나오냐고 말이 안 된다 그랬는데, 근데 심지어 그거 진짜 풀세트 갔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배당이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해놓고 진짜 말이 안 되는 걸 보여줬어요. 오늘 경기 이거 보고 제 심정은 그겁니다. 지에스인데 왜 이 점 오죠? 그거예요. 아 진짜로. 아, 지금 페퍼 솔직히 페퍼도 못하는 게 맞는데 지에스도 요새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. 못해요. 예. 솔직히 안혜진 복귀하고 또 새 아시아 쿼터 달인 들어오고 하면서 약간 팀이 좀 많이 섞여요 지금. 아직까지 그 확정적인 조율값이 안 나와요. 근데 가뜩이나 최근에 강소휘랑 실바도 흔들립니다. 강소휘 최근 경기 일 점 찍었어요. 예. 답이 없습니다. 강소휘가 그 지랄하면 뭐 유소연이 그걸 어떻게 배워요? 죄은진 해야 되는데 씨발 조랑말 나와야 되는데 힘듭니다. 강소휘가 일 점 내면 못 이겨요. 최소 기본값 십 점은 깔고 가야 됩니다. 어. 실바가 혼자서 씨발 오십 점 찍으면 뭐합니까? 못 이겨요. 예. 어제 현대건설 보세요. 모마 공격 지분율 오십 퍼센트 넘기고 진짜 사십 몇 점 내도 못 이기잖아요. 몰빵 배구는 진짜 디우프급 오는 거 아닌 이상은 빡셉니다. 예. 용병이 아무리 세도 그 정도급 노예가 돼야지 가능해요. 월, 진짜 여배 그 몰빵 배구는, 남배 몰빵 배구는 할만해요. 예. 이 체력이 다르기 때문에. 여배 몰빵 배구는 진짜 그거에 특화된 미친 리은 하나 오는 거 아닌 이상은 빡셉니다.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디우프는 존나 대단한 새끼예요. 예. 진짜로.
근데 그때 해에 뭐 라자레바 이런 친구들 잘했지만 진짜 디우프는 정말 대단한 새끼였다. 정말 <laughs> 염혜선이 <laughs> 아직도 기억납니다. 네, 누구랑 붙을 때인지 모르겠는데 그 진짜 인삼 시절이죠. 정말 진짜 와, 십오 점을 내야 되잖아. 오 세트에 십오 점 내는 동안에 단 한 번도 다른 곳에 안 올렸어요. 한 세트 내내 디우프한테만 올렸습니다. 그걸 보면서 제가 박수를 쳐줬어요. 근데 이겼어요, 정관장이. 와, 소름 돋아. 십오 점 낼 때 동안 한 번도 다른 선수한테 공을 안 올렸습니다. 그 정도급 씨발 노예질을 하고 그걸 버텨내서 이겨야지만 월, 몰빵 배구가 가능한 거다. 근데 나머지 지금 여, 지금 올 시즌에 국내 지금 여배 선수들 중에서는 없습니다. 그 정도 캐리력은. 예. 현실적으로 실바 힘듭니다. 예. 실바도 아줌마예요. 예. 아무리 파워가 세도. 예. 현실적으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이 점 오다. 근데 이거를 진짜 페퍼 프렌에 똑 하고 담그면은 들어오게 돼 있거든, 구조적으로. 근데 그걸 알, 이건 일 점 오를 줬어야 됩니다. 일 점 오를 주고 마인을 저번 아이비케이 때처럼 일반승 일 점 일, 뭐 마인 일 점 삼이나 일 점 사 줘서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 점 오를 줬다? 귀신같이 삼 대 영으로 끝내야 됩니다, 이러면. 예. 어차피 이제 페퍼 올 시즌 가망 없잖아요. 가망은 뭐 씨발 한 달, 두 달 전에도 없었지만 그냥 어차피 연패도 끊어준 김에 이 새끼들 그냥 이제 그냥 토토용 자판기로 써야 됩니다. 귀신같이 이럴 때 지에스 존나 못해서 어차피 마인 아무도 안 가거든요, 잘. 예. 이럴 때 신뢰도 없는 떨거지 팀이지만 삼 대 영으로 이겨야지 그나마 토사장 돈이라도 봅니다. 예. 어차피 둘 다 지에스도 본 빼고 멀어졌어요. 희망 없습니다. 예. 페퍼는 이미 없었고 이럴 때 삼 대 영이라도 떠야지 예. 토사장이라도 돈을 번다. 예. 미래에 투자하자. 예. 귀신같이 삼 대 영 보겠습니다. 저는 지에스 마인 언더 할게요. 예. 이 언더보도 봐봐. 귀여운 것들. 저번에 아이비케이 언더도 칠십 점인가 칠십이 점 줬거든요. 언밸러 주고도. 근데 그것보다 더 낮게 줬어. 근데 지에스야. 씨발. 에, 언더 찍을 바엔 뭐 많이 찍거나 프렌 찍거나 뭐 오버 찍겠다 그런 마인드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귀신 같은 삼 대 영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그런 경우일 수도 있긴 해요. 진짜 미친 말도 안 되지만 페퍼 삼 대 영도 가능합니다. 아 진짜로. 어차피 지에스 잃을 거 없어요 이번 시즌. 네. 그거 뜨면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. 네, 기립 박수 쳐드리겠습니다. 물개 박수 칠게요. 이거는 그냥 마흔하겠습니다. 아, 힘들다.